자, 틀니 때문에 잇몸 아프신 분들 손 드세요. 오늘 틀니 때문에 고생하는 여러분을 위한 특급 솔루션 준비했습니다. 잇몸 염증 이제 걱정 끝. 첫 번째, 칫솔질. 틀니 전용 칫솔로 살살 잇몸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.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. 두 번째, 세정제. 틀니는 매일매일 세척해야 냄새도 안 나고 잇몸 염증도 예방돼요. 자기 전에 꼭. 세 번째, 잇몸 마사지. 손가락이나 부드러운 칫솔로 잇몸을 톡톡 두드려 혈액순환을 돕는 거죠. 아침, 저녁으로 하면 더 좋아요. 마지막, 정기검진. 틀니도 정기검진이 꼭 필요해요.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때요? 참 쉽죠? 이대로만 하면 틀니 때문에 고생하는 일은 이제 안녕. 건강한 잇몸, 자신 있는 미소, 이제 여러분의 것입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